우리가 앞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진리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이 진리를 설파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암으로 해가지고 이 죽음에서 해방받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하는 이 이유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우리가 이 죽음에 대한 해방과 또 그리고 이 세상 만물 우리가 이 인간이 항상 그 인간의 탐욕이 이 갈급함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갈급함에서 해방이 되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 진리를 모르면은 이러한 갈급함에서 해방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인간이 이 진리를 알게 됨으로 해가지고 이 세상 만물이 세상 만물에 내가 가진 것, 이것, 내 생명, 내 자신도 내 것이 아니구나. 이 세상 만물의 주인이 따로 있구나. 세상 만물이 주인이 창조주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내가 창조되어졌다는 것도 알게 되고 이 진리를 알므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 세상에 가고 서는 것이 처음에는 내가 내 마음대로 되어지는 것으로 이제 내가 착각을 하고 살다가 어느 정도 이제 이 예수를 믿고 진리를 알게 되면 이 예수님이 이제 그걸 가르쳐 주는 것이죠. 네가 가고 서는 것이 네 마음대로 되어지는 것 같지만은 그게 네 마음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그런 것을 다 허용할 때 허용하는 범위만큼 내가 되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고 서는 것을 이제 이 세상 만물에 이 뭐 돌 하나 뭘 하나 그러니까 뭐 모든 것이 이제 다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소유라든지 내 생명이라든지 이것도 하나님 소유다 말이죠. 그래서 내 재물을 처음에는 내 것으로 알고 내 마음대로 막 쓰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뒤에 이제 이런 것을 깨닫게 되면 아, 이것이 하나님 거구나. 그럼 내가 어떻게 내 건 줄 알고 이랬을 때는 내가 뭐 한 1억 정도 가지면 한 2억 정도 가지고 싶고 2억 뭐 가지고 있다가 보면 또 한 10억, 100억 가지고 있는 사람 보면 나도 그 정도로 갖고 싶고 또 뭐 좋은 차 갖고 싶고 뭐 자가용 비행기도 갖고 싶고 자꾸 이렇게 앉아 커져갑니다. 이 갈급함이. 근데 그런 것이 다 하나님 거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그런 데 대한 욕망이 별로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탐욕, 그러한 욕망들이 앉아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갈급함이 점점 없어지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만큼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앉아 그러니까 이 앉아 자유롭게 앉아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근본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앉아 이 진리에 대한 앉아 그런 부분에서 앉아 그러니까 모든 것을 앉아 해방을 얻는 앉아 그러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 앉아 이 만들어지는 이유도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었다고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아마 21장인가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보면 하나님이 이제 나를 찬양하기 위해서 너를 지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우리가 강아지라든지 이런 거 우리가 애완용 동물을 이제 지금 현재 많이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애완용 동물을 이렇게 바라보면 우리가 애완용 동물을 식용을 위해서 옛날에는 뭐 키우기도 했고 이런 했지만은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법으로도 금지가 되어 있고, 그래서 이런 식용으로 식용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러니까 많은 돈을 들여 가지고 이 그 강아지를 키우는 것이 아닙니다. 뭐 사료라든지 간식이라든지 이런 비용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갑니까? 또 거기다가 강아지가 뭐 어떻게 잘못되면 병원비라든지 이런 치료비 이런 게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사람 한 사람 키우는 정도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옷도 만들어 가지고 또 입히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왜 그렇게 한다? 그러니까 그 비용을 들이냐면 이 강아지가 주인을 보고 너무나 반기고 좋아하는 겁니다. 주인이 오면 찬양을 하고 막 주인 앞에 꼬리를 흔들고 막 펄쩍펄쩍 뛰고 항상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주인이 바깥에 나가면 강아지가 선하게 눈에 들어와 가지고 빨리 집에 가고 싶다는 정도로. 그래서 또 이 강아지도 주인이 빨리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주인이 오면 너무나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강아지에 푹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강아지를 키우고 그 강아지를 데리고 같이 앉아 놀기도 하고, 또 강아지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강아지 카페 같은 데 앉아 가가지고 강아지들끼리 뛰어놀게도 해주고, 어떤 건 강아지를 더 기쁘게 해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막 계속 들어가는 겁니다. 이 강아지 주인에게. 강아지가 너무 자기를 좋아하고 또 강아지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또 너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인간도 그하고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찬양해나 우리가 앉아 만들어 놔놓고 자기가 찬양받고 또 우리가 기쁘게 뛰어노는 걸 보고 굉장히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의해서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놔놓고 앉아 그러니까 기쁨 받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를 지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걸 보면 그렇게 알 수 있는 겁니다. 또 우리가 인간이 또 이 사람을 이래 이 그 자기 자식을 앉아 이래 막 태어나게 낳아서 앉아 키우고 이래 하는 그 과정에서도 보면 자식을 위해서 자식을 낳아가지고 이 많은 노동력을 얻기 위해 가지고 또 어떤 뭐 생산을 하는데 일을 시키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부모들은 거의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많은 것을 자식에게 주어서 자식이 풍성하게 누리고 또 그런 것을 가지고 자식이 그것을 통해서 많은 것을 이루어내고, 그래서 이 뭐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그 아버지가 물려주는 뭐 재산이나 이런 걸 가지고 내가 열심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걸 가지고 학비를 내고 이래 가지고 좋은 학교를 가가지고 대통령이 되었다든지 이렇게 되면, 아, 나는 아버지가 그렇게 뒷받침을 해줘서 그런 돈을 가지고 내가 학원도 다니고 열심히 공부하고 이래서 대통령이 됐다. 그래서 아버지 덕분이다. 내가 대통령이 된 것은 아버지 덕분이다. 그러면서 이제 막 아버지를 막 이렇게 찬양하고 막 돌려드리죠.
그렇게 아버지를 찬양하는 그것을 굉장히 기뻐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보통 보면 상 같은 거 받으면 하나님께 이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는 그런 말들도 우리가 그런 부분이 그것을 제대로 깨닫고 나면 하나님께 이 영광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막 영광을 많이 돌리죠, 사람들이. 그것이 앉아 그런 겁니다. 그럼 우리 아버지께 또 영광을 많이 돌리죠. 부모님께 또 영광을 돌린다. 그것이 앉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앉아 이래 부모들은 그것 때문에 앉아 자식을 키우는 거죠. 자식에게 뭐 어떤 거 뭐 기대를 하고 뭐 어떤 자기를 케어해주고 뭐 어떤 뒤에 앉아 그러니까 어떤 걸 해, 뭐 그러니까 많은 것을 뭐 이래 해주고 앉아 해주기 위해서 뭐 응답받는다 그럽니까? 뭐 아니면 뭐 대접받는다 그럽니까? 그런 거 하기 위해서 그렇게 자식을 그렇게 키우는 것이 아니고 그 자식에게 엄청난 기쁨을 주고 또 그 기뻐하는 그 자식을 보고 즐거워하는 마음, 그러니까 그 자식이 또 아버지를 존경하고 찬양해주는 그런 기쁨에 앉아 자식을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러한 부분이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이 세상에 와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렇게 하는 그런 이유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 돌려드리고 또 하나님 나라를 또 확장해 나가고 이런 것이 이제 우리 이제 어떻게 보면 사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이 성경에서 정확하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경을 보고 이렇게 우리가 깨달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우리가 쓰임 받고 이렇게 하는 것이지, 우리가 막 내 삶을 위해서 이제 그게 깨닫지 못했을 때는, 그 진리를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 삶을 위해서 이것이 내 거다 이래 했을 때는 100억 가지면 200억 보입니다. 또 200억 가지고 오면 300억 가진 사람이 보입니다. 300억 가진 사람은 또 1000억 가진 사람이 보입니다. 1000억 가진 사람은 그 후에 뭐 1조 1기억 막 이런 것이 계속 나타납니다. 그러면 갈급함이 가면 갈수록 더 커져갑니다. 더 큰 문제로 계속 다가옵니다. 그럼 계속 그 속에 들어가다 보면 돈 벌기 위해서 이제 이 땅에 온 사람처럼, 또 아니면 무슨 뭐 기술을 이제 개발하는 사람은 반도체 기술이 또 있다 보면 또 더 좋은 반도체가 나오면 또 더 좋은 거 계속 그걸 개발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처럼 미친 듯이 그걸 앉아 그러니까 그 속에 빠져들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앉아 그 속에 문제 속에 들어가가지고 뭔가를 되어지는 것 같은데 또 다른 게 나타나기도 하고, 기술이 뭐 어디 뭐 어느 그 기술 자기가 개발한 그 기술 그걸 앉아 중지가 되는 것이 아니죠. 또 다른 더 기술이 나오죠. 그러면 그걸로 해나가지고 또 다른 기술이 또 나오게 되고, 그래서 이런 갈급함이 해소가 안 되는 겁니다. 계속 갈급함은 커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가 이 땅에 온 이유가 왜 이 땅에 왔는 건지, 또 창조된 이유 이런 것을 알면 그러한 갈급함들이 이 세상 만물들이 내 것이 아니구나, 아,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면 이러한 갈급함에서 우리가 해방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러한 부분에서 이제 해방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강건해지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평강이 오고 강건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겁니다. 예, 이상입니다.